팍 차 보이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그 새벽기도 빠져가 되겠어요?
안 빠지겠습니다.
어?
이제.
네. 약속했습니다.
예.
빠지면 됩니다. 오늘의 말씀으로 꿈은 이루어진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꿈은 이루어진다.
꿈은 이루어진다.
꿈은 이루어진다.
아, 우리가 이 세상이라는 것은 아무리 대단한 일이 있고 또 굉장한 역사, 며칠 전에는 하와이에서 막 화산이 터져가지고
어제 듣던 얘기인데.
맞아.
화산이 막, 막 길바닥으로 그 뭐 화산 그 용암이 막 계속 분출이 됐나 봐요.
용암이요. 맞아.
이런 엄청난 일들이 세상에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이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섭리를 한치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아멘.
또 인간이 하나님의 섭리를 절대로 거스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의 섭리에 순응하는 거예요. 예? 한번 따라해봐요. 하나님의 섭리에 순응하는 것.
하나님의 섭리에 순응하는 것.
하나님의 섭리에 순응하는 것.
이게 이 세상을 가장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비결이 하나님의 섭리를 따르고 또 하나님의 섭리에 순응하는 그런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를 거스리면 거기에는 많은 고통이 따르고 또 환난에 직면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사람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사람을 사용하시는 하나님.
사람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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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하시는
사용하시는 하나님.
사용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에 반드시 사람을 사용하세요. 하나님이 그냥 하나님이 알아서 역사하는 게 아니고 반드시 누군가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지금 하나님은 바울을 쓰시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누구를 써요?
바울.
바울.
바울을. 그래서 이 바울은 긴 시간 동안 재판을 받아, 뭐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에요. 뭐 불과 이래 한 며칠, 보름 아니면 한 달, 그런, 또 뭐 이제 사실은 베스도가 베스도가 온 것은 얼마 안 됐지만 그 전에 벨릭스 총독이 있을 때 재판을 몇 번 안 받았어요. 그러나 시간이 엄청 지났죠. 얼마나 지났다고 그랬어요?
이태.
이태니까 몇 년입니까?
이 년.
이 년을 지났죠. 이 년 벨릭스 총독 밑에서 이 년 지나고, 그리고 베스도 총독하고 또 지금 며칠 상관이 이제 재판이 끝나는 이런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 재판의 결과는 무죄였습니다. 무죄.
무죄.
결과가 뭐라고요?
무죄.
무죄. 바울은 죄가 없다. 어, 우리 사도행전 이십삼 장 봅시다. 이십삼 장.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삼 장 읽어봐요. 시작.
글라우디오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에게 문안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와서 구원하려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여기서 보니까 이미 바울은 왜 유죄입니까? 무죄입니까?
무죄.
여기도 무죄죠. 어, 대가 죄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오 장 봅시다. 이십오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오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이여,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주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 내게 청원하였으나 내가 살피건대 죽일 죄를 만일이 없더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를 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여기 보니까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무죄입니다.
여기도 죄가 없어요. 그러니까 벨릭스가 재판을 하고 베스도가 재판을 하고 몇 번 재판을 했지만 바울은 무죄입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는 성도는 이 세상을 향해서 도덕적으로 또 윤리적으로 또 여러 가지 면에서 흠이 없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할렐루야.
네.
흠이 없는 사람.
흠이 없는 사람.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괜찮아요. 하나님 앞에서는 좀 흠이 있어도 어, 하나님 앞에 와서 회개하고 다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사람들 앞에서는 흠을 보여줘서는 안 돼요.
네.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아야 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야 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흠이 있어도 괜찮으나 사람들 앞에서는 흠을 보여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을, 이런 소리를 듣잖아요.
네.
난 누구누구 때문에 교회 안 가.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안 되죠. <laughs> 누구누구 때문에 교회 안 가. 이게 아니라, 야, 그 사람 사는 거 보니까 나도 교회 가고 싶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이런 말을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러니까 윤리적으로 흠이 없는 사람, 예?
아멘.
도덕적으로 무슨 흠이 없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 옛날에 그 우리 동학, 동학이라고 있었잖아요. 동학의 그 교주가 어, 최재우라는 사람이 있어요. 한 옛날에 일제시대 전이죠. 그 최재우라는 사람이 누가 이래 이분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 믿으세요. 그러니까 이 최재우 선생이 하는 말이, 돈은 좋으나 행실이 나쁘니 내가 어찌 믿으리요. 시작. 돈은 좋으나 행실이 나쁘니 내가 어찌 믿으리요.
돈은 좋으나 행실이 나쁘니 내가 어찌 믿으리요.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기독교를 이래 얘기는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는 들어보니까 들을 게 있어요, 들을 게 없어요?
들을 게 있어요.
있어요.
아, 들을 게 있어요. 돈은 좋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하는 꼬라지 보니까 어때요?
행실 더러워.
<laughs> 별로 재미가 없는 거예요.
<laughs> 행실 더러워.
그래서 막, 어, 그분이 동학교거든요. 동학. 동학, 동학 들어, 예?
도교. 도교.
도교하고는 다르죠.
동학혁명.
아, 도교하고 달라요?
동학, 동학혁명.
동학, 맞아요. 동학혁명.
아.
옛날에 녹두장군 전봉준, 예?
저, 정몽준.
그런 얘기 옛날에 국사책에서 좀 배웠잖아요.
정, 전봉준.
예, 그런 분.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가 성경에 보니까 행위 완전한 자가 되라고 그랬죠. 다르게 행위 완전한 자.
행위 완전한 자.
행위 완전한 자.
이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만 한번 찾아보세요. 신명기 십팔 장 십삼 절. 맨 앞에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신명기 십팔 장 십삼 절. 신명기 십팔 장 십삼 절. 이백구십 페이지 구약성경 십삼 절.
신명기 십팔 장 십삼 절 시작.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뭐하라고요?
완전하라.
완전하라. 따라해 완전하라.
완전하라.
이 사람이 완전하라 이 말은 우리가 완전해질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없죠. 그러나 하나님은 완전하라고 했어요. 그 말은 그야말로 완전할 만큼 하나님 앞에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또 신앙적으로 흠없이 살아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완전할 수 없지만, 그러나 우리가 완전하게, 그 다음에 창세기 십칠 장 일 절, 맨 성경 맨 앞에 창세기죠. 창세기 십칠 장 일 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성경 십구 페이지 창세기 십칠 장 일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뭐하라?
완전하라.
행위 완전. 다르게 행위 완전.
행위 완전.
행하여 완전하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래야 이런 말씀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서 그야말로 행위 완전한 사람, 음? 이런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막 문제가 많으면 안 돼요. 바울은 재판 결과 문제가 있었어요? 문제가 없었어요?
없었어요.
문제가 없죠. 무죄입니다. 무죄. 예? 막 유대인들이 지금 막 바울을 죽여버리려고 애를 씁니다만, 그러나 바울이 한 일이 뭐예요? 복음 전한 것밖에 없잖아요. 따라 복음 전도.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도하는 데만 힘쓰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예? 오늘 성경 하나만 더 볼까요? 빌립보서 일 장, 신약성경 저 뒤로 넘기세요. 빌립보서 일 장, 사도행전 조금 뒤에.
에베소서 빌립보.
네. 빌립보서 일 장, 신약성경 삼백십팔 페이지. 신약성경 삼백십팔 페이지, 빌립보서 일 장 십팔 절 봅시다. 십팔 절. 십팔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러므로
그러면 무엇이냐? 그 지혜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법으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비로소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라. 이게 바울 사도는 기뻐함의 기쁨의 근원이 어디에서 나와요? 복음 전파. 예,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거기에 그냥 예수만 전파되면 돼요. 어, 자기가 어떻게 되든지 간에 어, 복음만 전파되면 된다는 그런 바울의 생각이고요. 어, 하나만 더 찾아봐요. 빌립보서 조금 뒤에 디모데 후서 한번 보세요. 디모데 후서.
어, 골로새서, 데살로니가전후서, 그 다음에 디모데전후서, 디모데후서 사 장, 사 장 이 절 보세요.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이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경계하라. 경계하라.
할렐루야.
공부하라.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전파하는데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이제 오늘부터 제가 전도하러 갈 거예요. 어? 나중에 오후 세 시쯤 돼가지고 전도하러 나갈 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데 힘을 쓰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이런 바울에게 죄가 있겠어요? 죄가 없겠어요?
없어요.
없어요.
복음만 전하고 예수 믿으라고 이렇게 권하는데 그 무슨 죄가 있겠어요? 이 유대인들은 지금 시기를 해가지고 어? 알고 보면 자기들이 믿는 신앙을 완성시켜준 사람이 바울이잖아요. 예? 그 일을 행하신 분이 예수님이고 그걸 갖다 논리적으로 학문적으로 정리해 놓은 사람이 누구라고요? 그 사람이 바울 사도입니다.
와우.
그러니까 이 바울 사도가 쓴 우리 로마서에서 히브리서까지 이 안에 성경을 보면요, 주옥 같은 내용들이에요. 아니면 주옥 같은 내용들.
주옥 같은 내용들.
유혹 같은
이런 글이 세상에 없습니다. 예? 세상에 바울 사도가 로마서에서 히브리서까지 쓴 그 내용만 이런 책, 이런 글, 이런 게 세상에 없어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꿈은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꿈은 이루어진다.
꿈은 이루어진다.
꿈은 이루어진다.
뭐가 이루어진다?
꿈은 이루어진다.
꿈은 이루어진다.
여러분, 꿈이라는 것은 처음에는 희미합니다. 예? 우리의 삶 속에서 꿈을 꾸어도 이게 될까 말까, 어? 아이고, 뭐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또 누구한테 가서 이렇게 꿈 이야기를 하면은 뭐라 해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laughs> 따라서 마 치아라.
개꿈이다. 마차라.
그래 안 하게 <laughs> 꿈 이야기를 누가 와서 꿈 이야기 마 됐다.
개꿈이다.
개꿈, <laughs> 그 개꿈이라고 마 치아라. 네? 그런데 꿈 이야기를 계속하고 그리고 꿈을 포기 안 하고 꿈을 끝까지 붙들고 있는 사람들은 결국 그 꿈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할렐루야.
아멘.
꿈이라는 것은 이루어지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세상이라는 것이 사람 머릿속에 있는 대로 돌아가는 게 세상이기 때문에 내 머릿속에 꿈을 꾸고 있으면, 그리고 그것을 입으로 고백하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앞으로 나아가면은 이 꿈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꿈이 안 이루어지는 사람은 누구냐? 어떤 꿈이 안 이루어질, 안 이루어질 것 같아요?
욕심으로.
아니야. 꿈을 포기하는 사람이에요.
아, 포기한.
따라해요. 꿈을 포기하는 사람.
꿈을 포기하는
꿈을 포기하는
뭘 하는 사람?
사람. 꿈 포기하는 사람.
포기하는.
꿈을 포기하는 사람은 꿈이 안 이루어져요. 그러나 어떤 꿈이든지요, 꿈을 꾸고 있는 사람은 그 꿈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요, 야, 내가 앞으로 이렇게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잖아요. 이런 꿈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꿈을 오늘 새벽에도 머릿속에 환하게 그려봐야 돼요. 예? 머릿속에 환하게 이렇게 그려보면은, 요즘 목사님은 이 머릿속에 그리는 게 있는데, 주차장이 있는 교회, 우리 지난주에 정월선 권사님 주일 낮 예배 기도하면서 주차장 있는 교회로 보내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할렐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교회가 주차장이 있어야 돼요.
네.
이 주차장이 차 두 대밖에 안 돼가지고 뭐가 되겠어요? 예? 예. 그래서 이 꿈이라는 것은 우리가 머릿속에 꿈을 그리고, 그리고 이 그림을 갖다가 환하게 그리면은 그림 그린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육신의 건강이나 또 삶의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도 마찬가지요. 꿈을 딱 그려가지고서 그 꿈 속에다가 그걸 딱 얹어 놓으면은 내가 그린 꿈대로 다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세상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바울은 하나님과 함께 꾼 꿈이 있습니다. 따라해봐요. 하나님과 함께 꾸는 꿈.
하나님과
하나님과 함께 꾸는 꿈.
그러니까 우리가 꿈을 꿔도 누구랑 같이 꿔야 돼요?
함께 꾸는
하나님.
하나님과.
하나님과 함께 꿔야 돼요. 예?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하나님, 내가 부자 되고 싶습니다. 그런데 내가 부자 되고 싶습니다. 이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꿈을 꾸고 기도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돼요.
그럼 별로 재미없어요. 하나님, 내가 부자 돼가지고 하나님의 나라 영광 위에 살겠습니다. 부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러면 말이 돼요? 말이 안 돼요?
되기는 돼요.
말 좀 돼요.
말이 좀 되죠. <laughs> 그 말이 좀 되니까 꿈을 꾸더라도 누구랑 함께 꿔야 돼요?
하나님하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과 함께 꾸는 꿈. 어? 우리가 뭔가 하나님께서 내게 이것 주시면은, 내게 건강 주시면은, 내게 물질 주시면은, 내게 능력 주시면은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 꿈을 꾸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사도행전 우리 본문에서 이십삼 장 십일 절. 바울의 꿈이 나와 있죠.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날 밤 주께서 바울에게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너희를 증거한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희를 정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예루살렘에서도 증언한 것처럼 어디에 가서도?
로마.
로마, 따라 로마에서도 로마에서도 너는 증언을 해야 된다.
로마에서.
그러니까 앞으로 바울이 어디까지 가야 된단 말입니까?
로마.
로마까지 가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로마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울의 꿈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바울의 꿈이에요. 어제 그제 우리 오늘 조혜경 권사님이 안 나오셨는데, 조혜경 권사님 내가 어제 아니지 오늘이 무슨 요일이에요? 오늘 수요일이 어제 그제 맞네. 어제 어제 새벽에 내가 기도를 하면서 조 권사님한테 기도해 주러 가니까 목사님 단기 선교 가고 싶어요 이러더라고요. 할렐루야. 단기 선교를 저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일본에 단기 선교를 가고 싶은데 어? 단기 선교를 좀 갈 수 있도록 목사님 기도해 달라고 그렇게. 그래서 내가 기도를 해드렸습니다만은 우리가 이런 꿈을 가져야 돼. 에? 로마에 가서도 너는 앞으로 복음을 전해야 된다. 어디에 가서도?
로마.
로마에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는 이런 꿈을 다 이 바울 자신도 가지고 있었고 또 하나님도 이 꿈을 사실은 누구한테 준 겁니까?
바울에게.
바울에게 준 거예요. 바울이 그런 꿈을 꾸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겁니다. 또 성경 하나 더 찾아보세요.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clears throat> 사도행전 이십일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랬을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어디도 보아야 하리라?
로마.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로마. 그러니까 그 당시 로마라는 것은 우리나라 같으면 어디입니까?
미국.
그렇죠. 미국이죠. 지금은 미국 같은 나라.
네.
우리나라 저 내가 저, 저 부산에 있을 때는 그 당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로마는 어디예요?
서울.
서울입니다. 서울. 에? 그러니까 완전히 그 이 중심부 그 로마에 가서 내가 복음을 전해야 돼. 이런 꿈을 바울이 혼자 꾼 게 아니라 누구랑 같이 꿨다고요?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꾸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 꿈을 꿔도 누구랑 같이 꿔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꿈을 꿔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꿈, 할렐루야.
아멘.
이 꿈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일 절. 사도행전 뒤에가 바로 로마서죠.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이십이 절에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러므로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랍니다. 원래 바울 사도는 어디를 가기를 원했어요?
스바나.
서바나, 서바나. 다르게 서바나.
서바나.
서바나가 어디입니까?
스페인.
스페인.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당시 사람들은 지구가 어떻게 생겼다고 생각했어요?
네모.
네모나게.
지구가 이렇게
네모나게. 정사각형.
예, 지구가 지구가 이래가지고 요 맨 마지막에 배를 타고 나오면 어떻게 돼요?
떨어져.
이거예요. <laughs> 예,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 맨 마지막 나라 이게 그 지중해에서 맨 끝에, 지금 우리가 그려보면 그렇잖아요. 지중해 맨 끝에 나라가 무슨 나라예요?
스페인.
그게 스페인입니다. 거기가 서바나, 다르게 서바나.
서바나.
그러니까 바울은 원래 어디 가려고 그랬어요?
서바나.
서바나 가려고 그랬어요. 네? 네. 여기가 이제 예루살렘이고, 그 다음에 로마가 한, 한 이 정도 되죠. 이탈리아, 로마가 이 정도 되고, 여기가 스페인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원래 바울은 지중해 배를 타고 어디까지 간다고?
서바나.
서바나. 서바나 가려고 그랬는데 어디에 들렸다 가려고 그랬어요?
로마.
로마.
로마에 들렀다. 그리고 로마에 들리면은 바울이 혼자 로마 가는 게 아니라 바울을 누가 로마로 보내주기를 바랬습니까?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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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바나로 보내주기를 바랬어요?
바울.
로마 사람들이 바울을 어디로 보내주기를 바랬죠?
서바나.
서바나로. 그러니까 로마 사람들이 돈을 모아가지고 바울 사도를 어디로 보내줘야 돼? 서바나로 보내주기를 바래요. 그래서 지금 이제 로마에 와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또 이제 로마에서도 상당한 기간이 지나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 바울 사도는 하나님이 주는 꿈, 또 하나님과 함께 꾼 꿈, 이 꿈이 그야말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루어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제 실제로 가이사랴에서 재판이 끝났잖아요. 자, 그래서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육 장 삼십이 절 봅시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 한번 봐봐요. 사도행전 시작.
물러가 서로 말하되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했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예. 바울은 지금 재판 결과가 어떻게 나왔어요?
무죄.
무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석방.
어, 당연하게 석방하죠. 어? 다음 주 월요일 날 우리 저, 저 새벽에 최기성 씨라고 그 안수 집사님인데 어, 또 우리 교회에 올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은 지금 바울 사도는 재판 결과 뭐가 나왔다고?
석방.
무죄, 무죄. 그러면 뭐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석방.
석방을 해야 돼요. 근데 석방을 해야 되는데 바울이 그 당시에 어떻게 해놨어요?
상소했어요.
상소를 했습니다. 누구에게?
가이사에.
황제, 가이사, 황, 가이사, 황제.
가이사.
황제.
그러니까 황제에게 상소를 해놓으니까 무죄지만은 석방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안 되는 거예요.
재판 받으러 가야 돼.
그리고 재판 받으러 어디까지 가야 돼?
로마까지.
로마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지금 어디 갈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로마.
로마 가는 길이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엄청 어렵습니다. 배를 타고요. 지중해 바다 그거는 막 엄청 험한 바다예요. 요즘이야 다 배가요 쇠로 돼가지고 막 또 이, 이 뭐야 이거 발동기로 가잖아요. 전부 다 어? 프로펠러 돌려가지고. 옛날에는 배가 뭘로 다녔어요?
손으로.
전부 나, 바람으로 다니는데 아니면 노를 저어가지고 갔단 말이에요. 예? 이런 배를 타고 지중해 바다를 건너서 그리고 로마 가는 길이, 예루살렘 가이사랴에서 로마 가는 길이 굉장히 험한 길입니다. 돈도 엄청나게 들고. 그런데 바울은 지금 무슨 몸이에요?
죄수의 몸.
죄수잖아, 죄수. 죄수인데 재판을 해보니까 거기서는 가이사랴는 결과가 뭐가 나왔어요?
무죄.
무죄란 말이에요. 석방을 해야 되지만은 로 가이사 황제에게 상소를 했기 때문에 지금 바울은 로마 병정들이 데리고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로마.
로마 병정들이 데리고 바울을 어디로 데려다 줘야 돼요?
로마.
가이사 황제가 있는 로마까지 데리고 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바울은 로마에 가야 되는데 이 로마에 가는 길을 누구랑 함께 가야 돼요? 로마 군인들과 같이 가야 돼요. 누구 배를 타고?
로마
로마 배를 타고. 로마 또 누구 경비를 경비를 누가 대야 돼요?
로마 경비.
왜 그래요?
로마 배.
죄수잖아, 죄수.
아, 예, 예.
죄수는 경비를 원래 누가 됩니까?
군인들이
다 국가에서 내죠, 국가에서.
나라에서.
그러니까 국가에서 전부 경비 다 돼가지고 바울 사도는 원래 자기는 하나님과 함께 나는 로마에 간다. 로마 가서 내가 복음을 전한다. 꿈을 꾸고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바울을 로마로 가는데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은 바로 바울이 지금 죄수라는 겁니다. 지금 바울의 모습은요, 쇠사슬로 꽁꽁 묶여 있습니다. 발에는 착고를 차고 그런 모습이지만 이 모습으로 어디까지 가게 된다고?
로마.
로마까지 가요. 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를 로마로 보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하나님과 함께 꾸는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네.
따라해 꿈은 이루어진다.
꿈은 이루어진다.
꿈은 이루어진다.
오늘 새벽에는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여러분의 머릿속에 하나님 내가 이렇게 되고 싶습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꿈을 꾸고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꿈을 그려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반드시 꿈이 이루어진다, 이런 얘기죠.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머릿속에 꿈을 그려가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서 꿈이 응답받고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